자, 리오센 엣지. 이건 뭘까요? 아카라 제로텐 드라이버. 요거는 전용 컨버터. 자, 이거 색깔별로 그냥 연결만 하면 돼요. 편할 거예요 아마. 연결, 그냥 막 연결하면 돼요. 이렇게 색깔만 딱 맞춰가지고. 자, 전원 공급을 해보겠습니다. 전원 공급 여기 요쪽 꽂으면 되죠. 딱. 엄마야, 이거야. 자, 불이 들어왔죠. 장치 추가. 등. 자, 여기 이쪽 아카라 스마트 dimmer 컨트롤러 T1 요거예요. 자, 빨간색으로 한번 깜빡거리고 이제 페어링이 될 거예요. 자, 밝아졌죠 이제. 그리고 요거, 자, 제대로 작동되는지 테스트 해볼게요. 그리고 색온도 조절, 전구색 잘 되죠. 주방색. 아, 밝다 그래도. 아, 밝다. 좋네요. 진짜 빛이 와 이뻐요. 뭔가 이게 진짜 깔끔하고 정돈된 느낌. 이제 드디어 아카라 스마트 조명 방식으로 이런 큼직한 천장등을 설치할 수 있다, 사용할 수 있다. 그게 가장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이지엉클 IoT입니다. 자, 리오센 엣지 등이에요. 630에 630짜리 그 사이즈로 준비를 해놨는데, 자, 이건 뭘까요? 아카라 제로텐 드라이버. 요거는 전용 컨버터. 자, 요것도 출시돼 가지고 리오센 엣지와 연결해서 방등, 천장등, 1실 1등, 거실등, 뭐 주방등 그렇게도 쓸 수 있어요. 이제 리오센 엣지 등 1실 1등 개념의 이런 조명들은 용량이 크잖아요. 이것도 자, 55W급이거든요. 55W. 그래서 이게 제가 알기로는 45W급이에요. 조금 부족하지만 안정적으로 이렇게 연결해서 쓰는 구조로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리오센 엣지 한번 까볼게요. 와따, 크죠? 뭐 저는 워낙 많이 써보고 많이 봤던 제품이라 가지고. 자, 이건 브라켓. 그리고 자, 요거, 아이고, 아이고, 씨, 크다. 잡아 던졌어요. 자, 그리고 구성품 요거, 이거 뭐 설치하는 거야 뭐 조명 설치하시는 분들, 전기 사장님들은 다 아시겠죠. 그래서 뭐 거창하게 설치하는 방법까지는 설명을 안 하고 연결 구조에 대해서 제가 직접 연결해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자, 요것도 같이 들어있네요. 요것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버리시면 안 돼요. 자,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자, 리오센 엣지. 자, 아이고, 여기 사무실이 좀 난장판이네요. 아이고. 자, 이렇게 해놨고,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은 이 브라켓 나중에 설치하실 때, 실제 설치하실 때는 이 브라켓을 잘 활용하셔야 되는데, 이걸 천장에, 예를 들어서 이게 천장이 요쪽 면이다 하면은 요렇게 딱 놔두고, 아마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 구멍이 있거든요. 요쪽에 여기도 구멍 있고 여기도 구멍 있는데 피스를 잘 박아 가지고 이 브라켓에다가 튼튼하게 고정을 하셔야 돼요. 아무튼 요거는 뭐 영상으로도 이미 가지고 있으니까 필요하시면 그거 전달해 드릴게요. 자, 요거 치우고, 자, 이거 등기구도 좀 잠시 치울게요. 자, 이제 준비해야 될 건 요거 제로텐 드라이버 하나, SMPS 하나, 그리고 선들, 이런 선 준비하시면 좋아요. 자, 요거 2선짜리 2개, 3선짜리 하나, 뭐 이렇게 준비해 놨네요 제가. 그리고 이거 좀 낮출게요. 자, 이렇게 두고, 그리고 요것도 쓸 거예요. 아마 요거는 다 있어야 되겠네. 이것도 다 있어야 되겠네요. 자, 아무튼 요렇게 준비하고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조종 드라이버 있으면 좋아요. 있어야 되죠. 자, 우선 여기부터 연결을 할게요. 보시면 N하고 L 나와 있잖아요. 딱 뭔지 아시겠죠? NL이에요. 그냥 뭘로 하지? 이거 짧은 걸로 할게요. 자, 여기 드라이버로 여기 개폐부를 열고, 안 보이죠 잘? 자, 이렇게 하면은 열리고 닫히거든요. 이거 돌리면은. 자, 여기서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은 닫히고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열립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이쪽도 마찬가지. 자, 그거 기억하시고 일단 요런 단자는 다 열어 주시는 게 좋아요. 네. 다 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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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려 있네요. 자, 그럼 여기 N, L 있죠. 여기가 입력부죠. 입력부. 저는 N에다가 백색선, L에다가 여기 흑색선 이렇게 넣을게요. 요거. 자, N에다가 백색선, L에다가 흑색선.
자, 됐고. 그리고 요렇게 저는 지금 테스트라서 그냥 하는데, 이런 거 실 보푸라기 같이 요런 선들이 나오면 안 돼요. 저는 좀 이상하겠지만 여러분들은 잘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런 건 전기 사장님께 맡기시는 것도 좋고요. 자, 그리고 여기도 세 군데 있죠. 하여튼 요렇게 적혀 있어요. 일단 연결해 볼게요. 자, 이거는 3선으로 들어가야 되겠네요. 3선으로. 자, 넣어 보겠습니다. 저는 가장 위에 흑색선 넣고, 그리고 여기 중간에는 적색선 넣을게요. 적색선. 그리고 가장 아래에는 여기 백색선 넣겠습니다. 자, 요렇게 저는 넣었어요. 요렇게. 자, 요렇게. 그리고 자, 이거랑 요거를 연결해야 돼요. 자, 이제 요거 일자 드라이버 있어야 되겠는데요. 일자 드라이버. 요거는 요거 눌러주면은 개폐부가 열려요. 요거. 자, 이거 누르고 선 꼽으시면 돼요. 뺄 때도 누르고 선 빼야 되고. 아무튼 요쪽에 한번 넣어 볼게요. 자, 흑색 선은 가장 위에 넣으면 되겠네요. 가장 위에 넣고, 자, 그리고 적색선. 적색선은 2번 넣을게요, 일단. 그리고 요거 백색선은 4번. 자, 넣었어요. 자, 이런 구조죠. 이런 구조. 자, 색깔 잘 보시고. 자, 이렇게 넣고, 자, 요렇게까지 연결하고, 그리고 이제 요거를 연결해 볼게요. 여기 극성에 따라 원하는 대로 연결하면 되는데, 저는 요거 극성을 좀 아니까 요 두 가닥씩 꼬불쳐 가지고 넣는 게 좋거든요. 이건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왜 그런지. 두 가닥씩 꼬불쳐 가지고, 자, 요렇게. 그리고 요거 까만색도 두 가닥씩 꼬불쳐 가지고 이렇게. 참고로 저도 처음 하는 거예요, 오늘. 리오센 엣지 이제 막 도착해 가지고. 자, 이렇게 꼬불치고, 노란색 두 가닥이 다 두 가닥씩 있는데 꼬불친다는 거죠. 자, 요렇게. 자, 보시면은 각각 다 두 가닥씩 있어요. 요렇게 다 두 가닥씩 있는데 요렇게 꼬불쳐 가지고 요렇게 다 합쳐놨어요. 그쪽을. 그리고 이거 한번 넣어 볼게요. 저는 극성을 아마 외울 수 있겠죠? 자, 이게 웜 화이트 플러스, 웜 화이트 플러스. 황색선을 웜 화이트 플러스로 여기 넣어야겠다. 자, 이렇게 넣어주고, 그리고 요 적색선이 쿨 화이트 플러스, 그렇게 알고 있어요. 이렇게. 그냥 이건 저희 기준이에요. 저희 기준. 잘 안 보이시겠지만은 사실 뭐 이건 연결해 놓은 것만 보셔도 되니까. 그리고 자, 이게 웜 화이트 마이너스, 회색선 웜 화이트 마이너스 이쪽에 넣고, 그리고 흑색선 쿨 화이트 마이너스. 자, 이렇게 넣었어요. 이렇게. 자, 보시죠. 저는 이렇게 넣었어요. 회색 선이에요, 요거. 자, 이렇게 일단 기본적으로 연결해 놨고, 그리고 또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어서 또 촬영하겠습니다. 자, 이제 요게 필요하네요. 요거.
이 선은 비교적 좀 긴 걸로 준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떻게 하냐 말씀드리자면은, 여기 NL 이렇게 있잖아요. 7번, 8번. 여기에 꽂아줘야 될 것 같아요. 자, 넣어 볼게요. N에 제가 백색선 넣고, L에 흑색선 넣고, 자, 요렇게. 자, 요렇게 넣어놨어요. 자, 이쪽도 보시면 마찬가지로 색깔, 극성 구조에 따른 색깔 똑같이 해놨죠. N, L, 백색, 흑색, 백색, 흑색 맞죠? 자, 이렇게 하고, 그리고 요게 있어야겠네요. 요거 와고 커넥터 3폴짜리. 자, 왜냐? 채우고 채우고 얘도 같이 넣어주고, 자, 이거, 자, 이거 두 개랑 요거 두 개 같이 전원 공급을 220V를 해주는 거죠. 아시겠죠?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전원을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코드선 이거 요쪽에다가 자, NL에 맞춰 가지고 잘 연결해 주면 되죠. 테스트용으로는 여기 NL 이거 뭐 극성 무관하니까 뭐 알아서 연결하시면 돼요. 설치하실 때는 잘 맞춰서 하시고. 자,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자, 이제 전원 공급을 하고 페어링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자, 그러면은 엣지등 이제 준비하겠지요. 아이고, 엣지등 다시 왔습니다.
좀 올릴게요. 이제 다시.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자, 보시면은 요렇게 양쪽에 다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아까 요거 연결할 때, 이거 연결할 때 꼬불 쳐 가지고 연결한 거예요. 두 개 꽈 가지고. 자, 이거 색깔별로 그냥 연결만 하면 돼요. 편할 거예요, 아마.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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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그냥 막 연결하면 돼요. 이렇게 색깔만 딱 맞춰가지고. 그리고 이제 정말로 필요한 거. 자, 전원 공급을 해보겠습니다. 전원 공급 여기 요쪽 꽂으면 되죠. 딱. 자, 여기 파란색 불 들어왔어요. 여기 파란색 불. 자, 그리고 이렇게. 엄마야, 이거야. 자, 불이 들어왔죠. 자, 불이 들어왔습니다. 생각보다 어둡네. 왜 이럴까요? 자, 불이 들어왔고, 자, 요것도 옆에 이쁘게 딱 두고, 자, 이제 페어링 해볼게요. 전원 공급까지 해줬으니까. 자, 여기 플러스 장치 추가 등. 자, 여기 이쪽 아카라 스마트 dimmer controller T1 요거예요. 그리고 자, 그리고 요거 꾹 누르면 돼요. 여기 페어링 버튼이 있거든요. 뭐야, 하여튼 여기 버튼 쭉 튀어나온 거 있어요. 검은 거. 그거 누르시면 돼요. 자, 누르고 있어요. 자, 빨간색으로 한번 깜빡거리고 이제 페어링이 될 거예요. 자, 밝아졌죠 이제. 그리고 요거 가져볼게요. 자, 됐죠. 자, 됐습니다. 자, 제대로 작동되는지 테스트 해볼게요. 그리고 색온도 조절, 전구색 잘 되죠. 주광색. 아, 밝다 그래도. 아, 밝다. 좋네요. 진짜 이거 리오센 엣지는, 자, 밝기 조절. 리오센 엣지는 써보신 분들만 그 가치를 아세요. 진짜 빛이 와 이뻐요. 뭔가 이게 진짜 깔끔하고 정돈된 느낌, 고급스럽죠. 이런 방등이 어떻게 보면은 뭐 요즘 인기가 있는 다운라이트 조명이나 뭐 COB 집중형 다운라이트, 그리고 뭐 멀티 사각, 마그네틱 그런 것보다 디자인적으로는 좀 흔해 보일 수도 있지만 실제로 써보면은 뭔가 편해요. 눈도 편안하고 마음도 편안하고 빛도 이쁘고 아무튼 좋아요. 자, 아무튼 요까지 됐으니까 이제 마쳐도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이거 연결 구조 제가 그래도 그림으로 좀 그려가지고 쉽게 보실 수 있도록 자료화하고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드디어 아카라 스마트 조명 방식으로 이런 큼직한 천장등을 설치할 수 있다, 사용할 수 있다. 그게 가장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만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